복제 인간이 초기에는 어떻게 되냐? 이게 저기 초기에는 어떻게 되냐? 보통 제3국에 가면 아프리카 사람들이 있어요. 예전에 뉴스에 보면 애기 공장이라고 한번 저기 그 뉴스에 많이 나왔죠? 그 애기를 팔아요. 아프리카 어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저기 내전 같은 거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여자들 납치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여자들 임신시키, 지네들 강간해서 임신시키고 어떻게 애기들 팔아요. 그 애기들을 왜 팔았을까요? 어디다 입양하려고요? 아니요. 나중에 얘네들 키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장기 뽑아내려고. 그 예전에 뉴스 한참 그 나왔었어요. 자, 애기 공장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저기 막 저기 여자들 막 납치해가지고 처녀들 납치해가지고 지네들이 강간하고 애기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 애기를 그대로 팔아요. 그럼 그 사가는 인간들이 있어. 자, 왜 사갈까요? 장기 적출하려고. 나중에 얘 키워놓고 어떻게 해요? 한 3살, 4살, 5살 되면 어떻게 해요? 장기를 그때 적출해가지고 팔아먹으려고 그렇게 저기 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 보통 클론 기술이 어떻게 하면 자가 수정만 하면 쉬워요. 그럼 자가 수정해서 어떻게 해요? 굉장히 쉬워요, 기술이. 자가 수정만 하면 클론 기술은 이미 끝난 거야. 정자나 난자를 자가 수정해서 어떻게 해요? 그대로 제3국에 있는 좀 이게 가난한 나라들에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저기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저기 대리모라고 저기 대리모로 해서 이걸 딱 저기 인공 자궁에다가 이렇게 해요. 그러면 나중에 한 저기 보통 한 그 몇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정도 주면 어떻게 해요? 대리모가 어떻게 그걸 갖다가 애를 낳아줘요. 그럼 그 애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데려가서 어떻게 해요? 장기 적출을 해가지고 이제 그 원래 있던 그 부자의 그 DNA잖아요. 그러면 얘가 나중에 딴 데서 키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제 이런 오지 같은 데서 주민등록증 없이 이게 키우고 나중에 크면 어떻게 해요? 수술대에서 어떻게 해요? 이제 장기를 교환을 해요. 아일랜드 영화하고 똑같죠. 실질적으로 일어나요. 굉장히 기술은 쉬워요. 자가복제 기술만 되면 딴 거는 기술 없어. 이게 1980년대 이미 성공을 해요. 근데 이게 나중에 굉장히 잔인한 게 뭐냐면, 이제 이게 나중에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클론 때문에 어떻게 해요? 클론 때문에 실직자가 넘쳐나요. 예전에 한번 강의했죠. 왜? 이유는 간단해요. 클론을 교육을 시키고 어떻게 해요? 산업 현장에다 넣으면 일반 인간들한테 저기 어떻게 클론은 월급을 줄 필요가 없어. 그냥 먹여주고 재워주고 어떻게 해요? 기초적인 것만 이게 하면 돼. 클론 살 때만 좀 목돈이 들어가지 어떻게 월급을 줄 필요가 없어. 예를 들어서 현대 자동차 있다고 봐요. 현대 자동차에서 매일 바퀴 붙이는 저기 그 있어. 자, 바퀴만 붙여. 문짝만 붙여. 자, 현대 자동차 있죠. 자, 이 사람들 저기 연봉이 거의 평균이 1억 원 가까이 된다고 해요.
<laughs> 연봉이 1억 된다고 해요. 현대자동차에서 얘기하는 게. 자, 얘네들 1억을 줄 돈이면 클론 공장에서, 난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에서 어떻게 해요? 클론을 갖다 어떻게 해요? 카피해서 내놔요. 이제 이건 장기적 출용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저기 이런 저기 산업 현장에서 어떻게 해요? 저기 그 단순직을 할 수 있는 그런 저기 노동자를 생산하는 클론을 갖다 생산을 해요. 그럼 보통 클론 한 명 가격이 얼마 가격이냐? 보통 이게 저기 참 저기 중2 정도 나이가 돼야 팔 수가 있어요. 그들 너무 어리잖아. 그럼 어떻게 얘네 중2 정도 나이 때까지 키워요. 그냥 이런 좀 그냥 막 키워. 그냥 이게 방사시키면서 키워. <laughs> 그럼 중2 정도 되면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몸이 어느 정도 완성이 돼요. 그게 중2 나이야 딱. 그럼 얘네들 갖다 어떻게 해요? 한 저기 소나타 가격은 보통 소나타 가격이나 그랜저 가격. 좀 상품성이 좋으면 그랜저 가격이고 차 가격하고 비례를 해요. 클론 가격이. 좀 약간 이게 클론도 등급이 있어요. 등급이 좋은 거는 그랜저 가격, 더 좋은 거는 뭐 쟤네 에쿠스 가격까지 가는데 보통 그랜저 가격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팔려요. 그리고 보통 좀 하급이나 이런 일반 노동자로 가는 애들은 어떻게 해요? 소나타 가격으로 팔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보통 소나타 가격이 요즘에 한 3, 4천이면 사나? 그죠? 뭐 풀옵션도 4천만 원 정도 사죠. 그럼 요즘 물가로면 클론 한 명 어떻게 해요? 4천만 원이면 살 수가 있어요. 자, 내가 현대자동차, 내가 저기 회장이야, 사장이야. 현대기아자동차 사장이야, 자동차 회사 사장이야. 안 그래도 노조 때문에 골머리를 겁나게 앓고 있어. 저 연봉을 1억 원, 평균 가격이 1억 원씩 주는데도 어떻게 해요? 매일만 월급 올려달라고 막 이러고 있어. 머리가 아프잖아. 그래 어떻게 해요? 어느 순간에 어떻게 해요? 삼성 바이오로직에서 어떻게 해요? 클론을 소나타 가격에 판대. <laughs> 소나타 한 대 가격 한 4천만 원 판대. 자, 4천만 원에 한 대 사면 어떻게 해요? 월급 줄 일이 없잖아. 연봉 1억이야. 매일만 연봉 1억을 줘야 돼. 그러면 기존에 있던 저기 노동자도 쓸까요? 현대자동차 회장이? 현대자동차 사장하고 현대기아자동차 사장이 기존에 있던 저기 노동자 쓸까요? 머리에 총 맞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자동차 가격에 어떻게 해요? 저게 이게 저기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저기 어떻게 해요? 클론을 쓸 수밖에 없어요. 자, 현대자동차 1억이에요. 연봉이 거의 생산 라인에 있는 분들이. 근데 이게 뭐 문자 붙이는 거 한 3, 4일 교육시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그거 솔직히. 그럼 클론 애들 다 갖다가 어떻게 교육가 며칠, 일주일 정도 시켜놓고 산업 현장에다 투입하면 어떻게 해요? 잘해. 불평 없이 <laughs> 어떻게 잘해. 월급도 줄 필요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 잘려요. 그럼 뭐 이거 나중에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죠. 별의별 일들이 많이 발생해. 폭동도 일어나고 클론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기존에 이제 노동자들이 어떻게 학살하는 사태까지도 발생을 해요.
그 클론들이 착취를 많이 당하고, 나중에 이제 이게 심하게는 클론들을 이게 저기 이게 노동자로 부려먹는데 거의 잠을 안 재워요. 한 하루에 두세 시간만 잠만 재우고 그냥 풀로 그냥 저기 어떻게 해요? 부려먹어요. 그러면 그렇게 풀로 부려먹으면 어떤 현상이 나느냐? 노화가 빨리 일어나요. 몸이 빨리 망가지고. 그럼 어떻게 나요? 그냥 죽여요. 안락사 시켜요, 쉽게 말해서. 보통 인간 신체 나이가 20대 중반 되면 이제 급격하게 노화가 돼요. 그럼 어떻게 20대 중반이 넘으면 어떻게 죽여요? 그 영화에 한번 나왔죠. 아일랜드인가? 아일랜드 말고 걔 아틀란티스라는 영화 나와서 실질적으로 그렇게 해요. 왜 이제 30, 40이 넘어가면 노동성이나 이게 떨어져. 그리고 얘네들이 나이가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잔대가리가 굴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제 인권 얘기하고 그래. 그러니까 얘네들이 인권이란 얘기를 못하게끔, 인권이란 얘기를 못하게끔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보통 15살에 이렇게 부려먹고 10년 동안만 딱 부려먹어. 그럼 25살 정도에 어떻게 안락사를 시켜요, 얘네들이. 왜 얘네들이 이제 머리가 굵어지면 얘네들이 어떻게 혁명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럼 안락사 시켜요. 그럼 나중에 심하게는 어떻게 해요? 그 걔네들 고기를 갖다가 어떻게 먹여요. <laughs> 누구한테? 그 클론들한테 먹여요. 왜? 싸니까. <laughs> 얘네들 먹여야 저기 부려먹었을 거 아니야. 클론들도 먹여야 할 거 아니야, 뭔가. 그러면 제일 싸게 어떻게 해요? 그 저기 폐기 처분한 그 시체를 갖다 먹여요, 실질적으로. 비용. 그게 그렇게 가능하나? 예전에 미국의 광우병 사태가 일어나요. 야, 광우병이 왜 일어나는 줄 알아요? 자, 그 인간은 그나마 잡식동물이라니까 이해를 돼. 광우병의 그 원인이 뭔 줄 알아요? 소한테 어떻게 해요? 소고기를 먹였어. 아니 왜 그 비싼 소고기를 먹어요? 야, 소 부산물 중에 어떻게 쓸모없는 부위들이 있어요. 자, 이걸 갖다 어떻게 버리니 아까우니까 이 부산물, 소의 부산물 같은 거, 살코기 쓸모없는 데를 갖다 어떻게 해요? 이걸 갖다가 얘네들이 소 사료로 넣은 거야. 자, 지금은 광우병이 발생 안 돼요. 왜? 이유는 간단해요. <laughs> 소한테 소고기를 안 먹이니까. <laughs> 자, 광우병의 원인이 다 밝혀졌어요. 소한테 소고기를 먹여가지고 어떻게 얘네들이 광우병이 생긴 거예요. 소고기는 초식동물이에요. 그럼 인간도 그렇게 하면 인간은 괜찮아요. 인간은 설치류과 잡식동물이기 때문에 인간의 고기를 먹으면 어떻게 해요? 괜찮아요. 원래 설치류과 동물이기 때문에. 근데 소는 어떻게 초식동물이에요. 근데 얘네들은 무의식이 알아요. 잠재의식이. 이게 자기 동족의 고기인지야. 고기를 자기가 먹고 있다는 거. 뇌는 모르는데 무의식은 알아. 그럼 나중에 이게 무의식이 미쳐요. 그게 광우병이에요. 자, 지금은 광우병이 발생 안 해요. 왜? 왜? 이유 간단해요. 소한테 소고기를 안 먹이기 때문에.
이미 현 인류는 어떻게 해요? 인류의 자기 비용을 쪼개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초식동물인 소한테 어떻게 해요? 자기의 동족을 어떻게 해요? 고기를 먹였어요. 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그럼 사람한테는 안 까요? 사람은 더 잘 먹어요. 왜? 잡식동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은, 인간은 어떻게 해요? 설치류과 동물이기 때문에 설치류과 동물들은 어떻게 해요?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기본적인 저기 그 똑같은 게 뭐냐면 자기 동족의 그 고기를 먹는 게 설치류과 동물들. 자, 초식동물은 당연히 초식동물이니까 자기 동족을 안 잡아먹죠. 자, 육식동물들 잘 봐봐요. 자기 동족 안 잡아먹어. 자기 동족 잡아먹는 육식동물 거의 없어요. 자기 동족 잡아먹는 동물들이 대부분 설치류과 동물들이에요. 잡식동물이거나 설치류과 동물이에요, 대부분. 자, 이게 대표적으로 또 하나가 뭐였냐면, 자, 돼지가 있어요. 자, 돼지가 잡식동물이죠. 돼지는 자기 동족을 먹어요. 자기 새끼도 잡아먹어요, 돼지는. 돼지 키우신 분들 알 거예요. 자기 새끼도 잡아먹어요, 돼지가. 못 키울 것 같으면. 그럼 예전에 미국에 있을 때 어떻게 소한테만 소고기를 먹였고 돼지한테는 돼지고기 안 먹였을까요? 먹였어요. 근데 돼지는 광우병, 저기 광동병이 안 생겨. 왜? 이유는 간단해. 잡식동물이기 때문에. 원래 돼지고기는 자기 동족을 먹는 게 익숙해. 그 돼지한테도 자기 어떻게 부산물 중에 이걸 갖다가 돼지 사료다 넣었어. 근데 얘네들은 원래 잡식동물이고 자기 동족을 먹기 때문에 이 무의식이 어떻게 해요? 안 미친 거야. 근데 소는 그게 안 돼. 그래서 어떻게 무의식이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반란을 이렇게 미쳐버리는 거야. 그게 광우병이에요. 자, 역사적으로 이런 잔인한 행동을 했어요, 인간은. 이유는 간단해요. 최대한 비용을 빌려서 돈을 더 벌기 위해서. 그럼 인간한테는 어떻게? 인간한테는 더 잔인하게 해요. 왜? 인간은 원래 설치류과 동물이기 때문에 자기 동족 고기를 잘 먹어요. 그럼 어떻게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자기 동족 고기를 먹여. 실질적으로. 그런 전 인류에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 자, 이번 시대는 발생을 안 했어요. 왜? 원천적인 걸 갖다 국제법을 그걸 차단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야. 안 그랬으면 지금 벌써 난리, 클론 사태고 클론 혁명 같은 거 일어나고 클론이 애를 막 학살시키고 뭐 학살 사태가 벌써 일어났어요. 이게 예전에 오버워치 게임도 그렇고 매트릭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자, 매트릭스의 그 원래 시나리오 앞에 클론 시대가 한 번 있었어요. 이거 한번 끊고 할까요?